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우리 이거 먹어보자.
뭐?
어제 산 거.
아.
딱 11시에 연대, 거기가.
진짜?
응. 오늘 일정 카톡에다 다 남겨놨어. 어. 아, 오늘 날씨 좋아. 그치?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어.
좋다.
응, 응.
어, 뼈. 약간 복국 이런 느낌인 것 같다.
뭔가 알 같아.
장어.
근데 국물이 아주 시원하고 어제 소주 먹었으면 더 맛있어.
응.
저스트 이시원.
뭐야? 무슨 맛이야?
그냥 간 무예요.
응. 근데 이거랑 같이 이렇게 풀어.
언박싱.
너무 귀엽잖아.
이게 미디움이야?
우와. 어, 근데 밥 안에 밑에도 많아.
아니, 생각보다 많은데?
진짜 맛있겠다. 냄새 미쳤어.
여보, 대짜는 세 줄인가 봐.
와, 대짜 알차다.
맛있겠지? 응. 남자는 세 줄은 먹어야지.
근데 막
아, 이겨낼 수 있을지.
두렵다.
근데 약간 절대 뿌려야 될 것 같아. 맛있지?
맛있어. 너 이겨낼 수 있어.
그래?
응.
음, 괜찮아?
음, 음,
음.
대짜 시키길 잘했다, 오빠랑 하경이.
음.
응.
그리고 엄청 달지도 않지.
어, 안 달아.
어, 자극적이진 않다, 생각보다.
저 정도는 해야 돼.
그냥 10은 뭐야?
할 수 있겠어?
60은?
이거 뭐야?
나 라떼.
이거?
아, 네,
이게
좀 미안해?
안에 다행인 건 베이커리는 안 팔고 그 빙수만 팔아.
응. 아, 그냥 먹어도 돼. 잘 있으면 되지 뭐 그럼. 뭐라 하면 이 조형 식빵 같아.
자,
모형.
그니까요.
뭐 하고 싶은 건지 알겠는데. <laughs>
아니야, 지금 예뻐, 예뻐요.
유튜버 꿈나무구나.
미스터 셀럽의 삶.
블로거. 파워블로거.
제가 좀 이 카메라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 마음에 들어.
오, 잘 나오네.
진짜 잘 나오지?
거짓된 삶.
어, 아, 아주 행복해.
어, 잘해, 잘해.
행복을 참 가까이서 찾는 스타일.
와, 저기 강아지들 봐. 귀여워.
진짜 맛있지?
응.
여기 쌀식빵이야.
음, 너무 맛있어.
쌀식빵. 응.
타마고 삼치치기 잘했다.
응.
뭐야? 너무 맛있는데?
와, 이게 미쳤다.
이거의 커피다.
응.
응, 이거에 아메리카노.
추워요?
바로.
바람 감지하자마자 바로. <laughs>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식빵 미쳤다.
어. 타마고 진짜 맛있다.
반반.
츠키지시장. 근데 거기가 엄청 사람이 많아.
응. 그래요.
아,
응. 이거 약간 아바타.
여보. 예뻐. 거기서.
여보, 얼마나 걸릴까? 저기 왜 사람이 저렇게 벌써부터 많지야?
근데 여기
어떡하지? 어딜 가야 돼?
이렇게 돌아보고 이렇게 갈까봐.
아,
어, 150엔.
150엔이야?
응.
어?
신한마이랑 비슷한 가격이야.
맞아.
어, 참치.
응. 응.
어, 그치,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왜 책상물이라고 돼 있지? 아, 책상이야?
이것도 모형이잖아.
어, 근데 이거까지 있어서 진짜 굽는 것 같아.
어, 진짜 같다. 어, 그러니까. 와.
우와.
어떻게 다리가 저렇게 크지?
그니까, 막 되게 두꺼워. 우와, 여기 구경할까?
응, 오, 좋아.
와, 이런 거 뭐야.
차도 안 마시는 분이.
여기다가 뭐 담아서 집에다 뭘 놓지? 요지? <laughs> 이쑤시개?
핸드들이?
어. 뭔가 이런 데가 오고 싶었어. 무슨 느낌인지 알죠?
응.
맛있어, 커피. 여기서 좀 쉬다가 가자. 어디?
킬빌.
아?
킬빌 카페.
킬빌 전에.
아, 전망대.
어. 로폰기힐즈. 아, 시부야 스카이 예약했어야 됐는데. 내가 안 이랬다. 아, 이게 귀여워, 이게 귀여워?
액자.
액자?
응. 이게 더 귀엽다.
이게 더 귀여워?
어, 그걸 뽑자.
뽑을까?
어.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아, 화낼 뻔했어, 나. 응?
뜯어줄까?
응. 나 가차 좋아해.
오, 귀엽다.
귀여워. 귀엽잖아. 여보, 너무 귀여워.
응.
아, 스탠드도 있어. 꽤 고퀄이야.
결국 피규어 같은 걸 샀네, 여기도.
응.
응.
헐.
까봐.
귀여워. 아, 이거는 그런 거 없다. 이 우럭의 세계.
이거 맞지?
아, 이거 전시 맞지? 아, 이걸 보러 온 건 아닌데.
이거 보러 온 거예요? 뭐 엄청 많아요, 여기.
몰라, 나도. 나도 안 본 거야. 응. 나라고 다 알지 않아.
여보, 근데 여기서 도쿄타워 보여.
응.
대박, 도마 공장한 것 봐. 여보, 근데 이걸 본 사람들이 다 맞다는 게
아니, 모르고.
근데 이제 깜깜해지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아니야?
연예인인가 봐.
아, 너무 힘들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지금 웨딩
몰라, 하던 말던.
여기. <laughs> 여보, 여보.
바로 하던 말던.
여보, 이 프리벤저스 전시회도 보고 일루미네이션.
여보, 2층까지 있어? 술집이?
약간 이 안쪽. 2층은 아닌데.
아.
우와. 굴튀김 있다.
닭껍데기.
저기 안쪽에는 룸인가?
5,000원짜리 하이볼이야?
네.
한번 먹어보자.
응.
짠.
짠.
고생하셨습니다.
괜찮은데 그래도?
안 달고 괜찮네.
오히려.
네, 괜찮아.
약간 소맥 같은데?
맛있어, 맛있어.
소맥에 탄산 살짝 넣은.
내 취향이야. 나 이거 먹을래.
여보, 가성비 좋게 5,000원짜리로 끝내겠어.
아, 시원하다.
아, 이거 좋네.
맥주는 너무 배불렀고.
아, 그리고 맥주를 이틀 연장 먹었더니 약간
아, 이게 그
예.
짠!
짠. 부드러워서. 아, 염통은 잘 안 된다.
화장실도 좀 좋아.
킬빌스러워?
암살당할 것 같아. 소변 보다가.
거라하게 먹어봐.
치킨이야?
응.
네네 치킨은 안 먹어도 되겠네?
근데 먹을 시간이 없거든.
아직 아무것도 몰라요.
가라아게 진짜 맛있어. 맛있어?
다음살 존맛.
아니, 와사비도.
맛있다.
미니미니.
이게 피자야?
어.
아. 조금 조금 나.
꿀이구나. 고르곤졸라인가 봐.
진짜 맛있다. 이거 오빠가 먹은 거지?
아니, 이거야. 먹어봐. 맛있어.
아, 근데 위에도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잔말말도 들어가.
탕 먹을래? 너 굴 좋아해, 세라?
네.
굴, 배추 넣은.
너무 이상한데?
그거 같다. 아까 썬뿌리 축살인데 거기.
형부 거 나와요.
오빠 거 나온다. 오!
오, 다 취지 않을까?
여기까지 채워지는 거죠?
もうちょっといけます。
응.
いっちゃいましょう。
Thank you.
Thank you.
<laughs>
For picture.
짠.
형부 앞으로 와야겠다.
그지?
그 입으로 가셔야 된다.
저 살짝 옆에 흘려놨다가 따라 마셔도 되긴 해요. 그걸 그렇게 하는 건 처음 봤는데. <laughs> 보통 옆으로 살짝 치우지 않나?
일단 반갑습니다. 응?
어, 맛있어.
맛있어. 너도 맛있어?
아, 근데 맥주도 맛있어.
아까 그거랑 탄산이 훨씬 약한데 맛있어.
여보, 일로 와봐. 이거 딱 한 모금만 먹어봐.
봐봐. 이거 끝에 맛이 되게 강해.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그 향이.
고구마?
어.
내가 시킨 게 고구마.
한번 먹어봐.
나
음식 유튜버가.
응.
사진 하나만 좀 찍어도 돼요? <laughs> 너무 부담스럽게. 제가 사진 좀 찍을게요.
집에서 맥주 먹을 때 텀블러에 마시면 짱 시원하다.
이렇게 <laughs> 취해서 많이 했어. <laughs> 텀블러에 넣어.
뭘로 먹으면? 아, 진짜?
텐션 올려.
끝난 레벨.
제가 원이야.
응, 맛있다.
요것이 요망.
그 도미를 이렇게 오일, 올리브 오일 해가지고 서양에서는 이렇게 먹는데 도미, 어.
응. 응. 아, 돔? 먹어볼까?
아,
입에.
아, 미나리.
응?
금리 보여주면서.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요.
유럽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맛있어. 먹어봐. 응.
와우. 루콜라.
와, 이거 무슨 고기야, 이거?
소고기.
음. 한 모를 수도 있잖아. <laughs> 그냥 빵빵 터져, 그냥. 말만 하면. 먹어봐.
자신감을 얻으신.
어디?
커피에 그냥 어 약간 일본의 이게 전부 다 일본
저기 가자. 어. 그냥 간단하게 빵 하나 먹자. 커피 뭐 샀어?
아, 저는 아이스, 아, 나는 아이스, 오빠 거 핫.
응. 음.
이거 타마고 샌드 열어놔.
아, 이거는.
엄청 맛있어.